수수님 그럼 여기 뭐 blob 안 챙겨도 돼요?
West 오세요. 지금 east로 engage 오, 사, 삼, 이, 일. East로 engage, east로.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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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이로, 엔이로. 아니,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벽 아니야. 벽 아니야, 벽 아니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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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예, 예, I know, I know, I know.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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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S W 쪽으로 back. 가드 잡아, 가드 잡아. 가, 가드 잡아, 가드 잡아, 가드 잡아. 빼지마, healer들, 빼지마. 지금 여기서 north로 engage 할 준비. North로 벽 넘어 오, 사, 삼, 이, 일. North로 mage 넘어서, mage 넘어서, mage 넘어서. 대박, 대박, 대박. 나인데, 나인데 heal, 나인데 heal locus, 나인데 heal locus, 나인데 heal locus, 나인데 heal locus. 얘 들어오잖아, 얘 들어오잖아, 들어오잖아, 들어오잖아. 애니그마 없었구나, 우리. 애니그마 없네, 우리. 되게. I, I, I bound the tower. You can go.
저 이거 병사 잡아주세요. 저 애니그마 죽어요.
가드 잡으세요, 가드 잡으세요, 가드 잡으세요, 가드 잡으세요.
애니그마 죽어요.
가드 잡으세요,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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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지금 다시 north로 engage 오, 코박는데 사, 삼, 이, 일. 애들 코박아, 애들 코박아, 애들 코박아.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애니그마 좋아요. 좋아. 가드 잡으세요, 가드, 가드 계속 잡으세요, 가드.
아니, 제가 그 다음 second로 써줬어요.
Yo, is someone actually taking Q to Deso?
십 초.
Yeah, cooperate with Cindy.
노비 east에서 engage 한번 박았어.
Mage 잡을게요, mage. Mage 잡을게요.
이거 defense들 정신 차려야 돼요.
Mage 잡으세요, mage. Yo, 이아야 will be soon in Deso. Cindy, 이아야 will be soon in Deso. 지금 앞에 engage 삼, 이, 일. 앞에 engage, 앞에 engage, 앞에 engage. 깊게 하지 마. 바로 back. 다시 mage, 다시 mage, 다시 mage. 나인데 locus, 나인데 locus, 나인데 locus, 나인데 locus. 어.
여기 여기 주디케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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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ping 주디케이트 ping 주디케이트 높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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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디에.
Yo yo yo, be careful. 이거 잡아 잡아 이거 잡아. 일단 mage 잡아 mage 잡아 mage 잡아. 아 리셋 왜 시켜? 아 S W 빼요 S W 빼요. 아 나 진짜. 야, I'm backing from the I'm backing from the terry. 다시 N W 오세요. 지금 앞에 engage 오 mage 쪽에 사, 삼, 이, 일. 나 쏘사 날리는데 나 쏘사 날리는데 나 쏘사 날리는데. 이제 삼, 이, 일, back, back, back. 나인들 locus. 야, where's your kit? 오케이, 얻어주. 다시 오 초 있다 갈 거야. 벽 넘어. 벽 넘어. 나 쏘사 날, 날 달리는 거 잘 봐. 오, 사, 삼, 이, 일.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네, 계속 제가 보고 있을게요.
Why you?
아 이거 서피도 왔다.
Go fuck up on the channel, man. I said, hold
서피도 왔어요.
핑에 서피, 핑에 서피, 핑에 서피.
play with me. Yo, no.
서피 십팔 레벨.
Surf eyes on your back. 이거 mage 빨리 잡으세요.
그다음 서피 왔대요.
알겠어요.
예, 들었 들었어.
Mage 잡으세요, 빨리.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뭉치지 마.
서피랑 피오이 A랑 교전 중.
Yo, play near the terry, B O E. Play near the terry.
피오이 A, 피오이 A. 피오이가 아니고.
Mage 잡으세요, mage 빨리. 고박지 마, 고박지 마. 나인데 heal, 나인데 cleanse, locus heal, locus heal, locus heal, locus heal. 지금 카운터 오, 사, 삼, 이, 일. 지금 앞에 카운터 mage 쪽에, mage 쪽에, mage 쪽에, mage 쪽에 앞에 탱크 잡아줘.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뭉치지 마. Mage 잡아, 빨리 mage 잡아, mage 잡아. 야, mage step, mage step.
메이지 개피.
지금 지금 들어와, 들어와.
잡았어.
I'm gonna, I'm gonna engage. 지금 들어와서 잡아, 들어와서 잡아. 도망가서 잡아. 지금 north engage 오, 사, 삼, 이, 일. 문 쪽에, 문 쪽에, 문 쪽에. 게이트 쪽에, 게이트 쪽에. 아, dismount, dismount, dismount.
서피 여기.
Dismount, dismount, dismount. 지금 north east engage 오, 사, 삼, 이, 일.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다리 쪽에, 다리 쪽에, 다리 쪽에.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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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I'm fighting surf. I'm fighting surf. 사, 다리 넘어가지 마. 다리 넘어가지 마. 나인 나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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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Back back back. 거기 다리 있지 마. 다리 있지 마. 제발 제발. 다리 있지 마. 에스더블유 back. 에스더블유 back. 에스더블유 back. 에스더블유 back. 에스더블유 back. 에스더블유 back. I'm on the
서피 내려와요. 서피 내려와요. 서피 서피 내려와요. 서피 내려와.
에스더블유 쪽으로 back 제발. 지금 north east로 engage 오, 사, 삼, 이, 일. North east로 tidal 쪽에 tidal 쪽에 tidal 쪽에 tidal 쪽에
서피 내려왔어요. 서피 내려왔어요.
N에서 내려 N에서.
South west 계속 와요. South west 계속 와요. South west 봐요. 서프 Y 밀 거예요.
돈다.
서프 Y 밀 거예요. 서프 Y 밀 거예요. 서프 Y 밀 거예요. 에스더블유 오세요. 에스더블유 오세요. 에스더블유 오세요.
에스더블유
나인데 locus, 나인데 locus, 나인데 locus, 나인데 locus. 지금 west로 engage 오. No, what are you doing? West로 engage 오. 엔더블유 쪽에 사, 삼, 이, 일. 엔더블유 쪽으로 건너가. 엔더블유 쪽으로 건너가. 엔더블유 쪽으로 건너가. 엔더블유 쪽으로 건너가. 엔더블유 쪽으로 계속 와. 엔더블유 쪽으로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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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on the surf Y. I'm on the surf Y. 엔더블유 쪽으로 계속 와. 신발 써. 신발 써. 신발 쓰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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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신발 쓰고 와. 거긴데 locus 제발. 이쪽으로 나와. 나인데 와. 제발 나 여기 있어. 거기 아직도 있으면 안 돼. 지금 나인데 와. 나인데 와. 나인데 와. 제발 나인데 와. 나인데 와. 나인데 와. 나인데 와. 나인데 와. 여기서 choke에서 턴할 준비. North로 오, 사, 삼, 이, 일. 여기서 턴. 여기서 턴. 여기서 턴. 여기서 턴. Yeah, I know, I know. Like, cause like Judicate surf Y surf all flanked on me. 자, 엔더블유 쪽으로 신발 쓸 준비. 엔더블유 쪽으로 신발 쓸 준비. Yo, is anyone coming to slow?
들어가요, 들어가요.
서피 서피 테리 west 악마.
East. 테리 east
Surf and surf Y and Judicate. East 바로 engage 오, 사, 삼, 이, 일. 바로 east로 engage. 바로 east로 engage. 바로 east로 engage. 퍼지세요, 퍼지세요, 퍼지세요. 다시 들어가세요. 별로야, 별로야, 별로야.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West 들어온다. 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센티 mage 쪽으로 들어가세요. 나인데 힐로커스, 나인데 힐로커스, 나인데 힐로커스, 나인데 힐로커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영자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영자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East 서피.
영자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영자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서피 engage 들어와요.
영재 나보다 뒤로 가세요. 나보다 뒤로 가세요. 제발 나보다 뒤로 가세요. 나보다 뒤로 가세요. 지금 에스더블유 카운터 준비 오, 사, 삼, 이, 일. 벽 넘어가세요. 벽 넘어, 벽 넘어, 벽 넘어.
West 슬슬 와요.
네, 알겠어요.
엔더블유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저 보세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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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자, east 벽 넘어, east 벽 넘어. 오, 사, 삼, 이, 일. East 벽 넘어, east 벽 넘어, east 벽 넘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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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들어온다, 들어온다. 다 나인대 힐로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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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대 힐로커스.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이게 kill할 생각하면 안 돼. 죽을 생각, 죽지 말 생각, 죽, 안 죽을 생각해. 안 죽을 생각해, 안 죽을 생각해. 다시 east로 engage. 오, 사, 삼, 이, 일. East로 engage, east로 engage.
West
앞에 탱만 잡아도 좋아. 앞에 탱만 잡아도 좋아요. 앞에 탱만 잡아도 좋아요. Clap 찾지 마. Clap 찾지 마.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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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Mage 끼고 싸워. 이거 사렙 mage야, 사렙 mage. Mage 끼고 싸워. Mage 끼고 싸워. 이거 비마나 비마나 바꿔도 좋아요. 이거. 오컬트 있으면 비마. 다시 east engage. 오, 사, 삼, 이, 일. 얘네 얘네 overcharge 깨지는데? 얘네 overcharge 깨진다. 얘네 overcharge 깨진다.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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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힘내, 힘내, 힘내. 얘네 overcharge 깨진다.
오, 어, 깔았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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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N E N E N E engage 들어와. N E engage 들어와.
아직도 있어. 왜 아직도 나 있는 데 있어? 제발 빼. 제발 나보다 빼. 제발 나보다 빼. 죽지 마. 제발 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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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쪽으로 들어와 또. 안쪽으로 들어와서 N E bomb 조심해 항상.
좋아요.
나인대 힐로커스 또 나인대 heal. 어. 제발 죽지 마. 제발 죽지 마. 디펜스팀도 죽지 마. 다시 east engage. 오, 사, 삼, 이, 일. East로 engage, east로 engage, east로 engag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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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Demon 남아, demon 남아, demon 남아, demon 남아, demon 남아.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지금 들어온다. 좋아, 좋아요. 디펜스 좋아요. 좋아. 디펜스 좋아요. 디펜스 좋아요. Bomb 조심하세요. Bomb 조심하세요. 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Yo, we need help on sync.
다시 east engage. 오, 사, 삼, 이, 일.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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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로.
If you guys are done with Z V Z, uh, GOSTOP's fighting against Surf, Surfy A D H D in sync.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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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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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fountain ganker 있어요.
Yes, runner in sync.
조심하세요.
We are
Yeah, but I'm almost winning, but I need help. There are too many. 다시 east로 engage. 오, 사, 삼, 이, 일. 이스트로 engage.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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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로. 앞에 탱만 잡아도 좋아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Okay.
North east 또 들어오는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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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Uh,
아, 진짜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
이번에 그 다음에 저기 bomb, bomb 하는 애들 죽일 거야. Bomb 하는 애들 조질 거야. Bomb 하는 애들. 지금 bomb 하는 애들 조질 거야. 십 초 있다가 생각들 하세요. 연기에 연기에 저기로 안 가는 척 연기에 저기로 안 가는 척 연기에. 지금 east로 engage 할 준비. 오 사 삼 이 일. Nine 데서 nine 데서 nine 데서 주디케 쪽에 nine 데서 주디케 쪽에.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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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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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Demon armor demon armor demon armor. 얘 들어온다. Locus locus demon armor locus demon armor locus demon armor locus demon armor locus demon armor. 다시 west로 engage 할 준비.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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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west로 서프 Y 쪽에 삼 이 일. 서프 Y 쪽에 깊게 가줄래? 깊게 가줄래?
더 들어와 주세요.
괜찮아. 오지마 늦었어. 오지마 늦었어. 오지마 늦었어. 빼. Bomb 들어온다. Bomb 들어온다. East 조심. West 조심. East west 둘 다 조심. 앞에 탱커들 버리지마. 앞에 탱커들 버리지마. I mean on the terry on the terry. I'm very I'm doing very good. 다시 east로 engage 할 준비. 오 사 삼 이 일. 주디케이트 쪽에 깊게 가지 마요. Clap 찾아서 deal. Clap 찾아서 deal. 삼 이 일 back. 얘 들어와요. Demon armor 주디케 demon armor 주디 준비.
West 들어와, west 들어와, west 들어와.
다음 거
들어와요.
영재 안쪽으로 들어와. 영재 안쪽으로 들어와. 지금 nine 대 있는 사람들 되게 위험해. Nine 대 사람들 되게 위험해 지금.
West tidal 왔어요.
영재 안쪽으로 들어가. 영재 안쪽으로 들어가. 영재 안쪽으로 들어가. 잠깐 잠깐 숨 고를게. 잠깐 숨 고를게. 잠깐 숨 고를게. 잠깐 숨 고를게.
디펜탱 많이 죽었어요. 디펜탱.
잠깐 숨 고를게. 잠깐 숨 고를게.
Tidal 이십칠 렙.
Surf on the west, Judicate on the east.
주디케이트 body moving.
East 많이 빠지고 있어요.
이거 running. 이거 도망가는 거 잡아. 도망가는 거 잡아. 도망가는 거 잡아. 도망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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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간다.
West.
도망간다. 도망간다. 이거 surf is running. 다시 back. 아니 다시 이거 bomb 들어온다. Bomb 들어온다. 조심. Bomb 들어온다. 조심. Bomb 들어온다. 조심. Bomb 들어온다. 조심. 제발.